아이고, 빨간 고추 만들어갖고 고춧가루 좀 빻아 몰라 했더만은 이놈의 날씨가 희한하게 막 비도 오고 습도도 높고 이래가 벌레가 막 너무 많이 생겨갖고 도저히 안 돼갖고 내가 다 따가지고요 배를 이래 반 갈라놨어요. 말랐고 <laughs> 요래갖고 냉동실 차지 많이 안하고 아주 간편하게 오래도록 포르무리하게 드시는 방법 알려줄게요. 배를 요래 따갈라 가지고 햇볕에 반낮을 말로타가 비가 또 갑자기 막 쏟아지더라고요. 호랑이 뭐 시집 가면은 뭐 비가 왔다가 해놨다 한다 하더만은 오늘 호랑이 시집 가는 날이가 와 자꾸 사람을 이리 애를 미기는가 모르겠네, 그지야? 그래가 갖고 들어가요. 선풍기에 요 말놓고 있어요. 선풍기에 요 한 반낮을 말르면 그지야? 지가 뭐 숨이 좀 죽겠지. 어느 정도 요래 숨이 죽었네요. 이래 보이소? 새들새들하 요래 요래 됐지. 새들새들하 탱글탱글 하다가 수분이 좀 빠져갖고. 그러면 요거 내가 햇볕에 반틈 말놓고 선풍기에 반틈 말랐어요. 반나절. 그러면 이래가 허리가 히뚝히뚝 굽어요. 아주 유연해집니다. 요가를 엄청 오래 했는 것 같이 이래가 유연해지면은 요때 비닐이 봉다리에 넣어있어. 이거를 너무 다 배갈라갖고 바짝 말라보면은 있잖아요. 씨가 다 떨어져 보여. 씨가. 고추는 씨에 그지? 그 왜 감칠맛도 나고 우리 왜 된장 담을 때나 뭐 여러 가지 담을 때 그 고추 씨 많이 넣잖아요, 그지? 몸에 좋다고 맛도 있으라고. 그리고 고추 씨가 빠져보면은 앙코 없는 찐빵이래. 앙코 없는 찐빵. 그 하이기네. 고추 씨 떨어지지 말라고 내가 요래 반을 배를 딱 갈라가지고 완전히 떨주치는 않았어요. 서로 서로 붙여놨어요. 그래도 그지야? 그러면 고추 씨도 덜 떨어지고 그지야? 요래가 있잖아, 그지야? 비타민C가 얼마나 많은지 뭐 물론 뭐 영양제로 복용해도 좋지만은 그래도 모든 영양제에 보면은요 요런 거 다 이어가지고 뭐 함량이 있더라 아닙니까? 그리고 고추씨 먹고, 참 고추 먹고 비타민C 복용하는 게 훨씬 또 몸에도 좋아요. 건강에도 좋고. 이게 그냥 이래 숨이 안 죽었을 때는 막 한 달아이가 되더만 숨이 속 죽고 나니까 이게 한 봉다리도 안 된다 아닙니까? 그러면은 이거를 이웃님들은 보통 고추, 빨간 고추하고 이런 거 어디 보관해야? 냉동실에 보관하지, 그지? 그 뭐 있잖아요. 안 말라는 게 있잖아요. 생고추 말입니다. 냉동실에 보관하면 부피가 커갖고 한 달아야 되는 거 위에다 그 냉동실에 집어넣어요. 안 그래도 냉동실에 막 터질락 하는데, 그지야? 그럼 요래갖고 싹 숨을 죽여갖고 냉동실에 딱 보관하면은 요래 꺼내갖고, 그지야? 썰어갖고 내가 먹고 싶은 용도로 된장찌개 해도 뭐 되고 고추 볶음 해도 되고 오뎅 볶음 해도 되고 뭐 감자 볶을 때 여도 되고 막 여기저기 뭐 쓰일 때 많지. 그래 꼭꼭 눌러가 공기 빼가지고 꼭꼭 닫아갖고 내가 냉장고에 냉동실에 여놨다가 한 며칠 있다가 오야 되는지 꽁꽁 얼가갖고 한 비줄게. 예. 아이 집에 가지 마이소. 아이 끝난 거 아니라 얘. <laughs> 봉다리 얘가 끝난 게 아니라 얘. 부피가 훨씬 많이 줄어들었지. 야. 보이소? 이거 뭐 한 10분의 1로 줄어들었보다 이거 막. 한여름에 떼약빛에 햇빛을 엄청 받아가 비타민D 있지. 엄청 받아가 영양소가 막 엄청 많이 들었어요. 그래 이때 사가지고 고추 살 때 그래가 내가 냉동실에 여놨거든요. 한번 꺼내볼게요. 야야 잘 있었나? <laughs> 잘 보관하고 있지? 한번 보이소. 색도 푸르무리하이 그대로 있고 뻘또구리하이 그대로 있지. 요 꺼내갖고 내가 매운 거 이거 만졌다가 밤새도록 손가락에 불이 나가 막 잠을 못 잤어요. 잠을 못 잤어요. 물에 담가놓고 선풍기 바람하고 막 어이구 이제 좀 손이 좀 나은 것 같다. 절대 매운 거 그냥 맨손으로 만지지 마이세요. 장갑 끼려고 또 귀찮아가 그냥 잼에만 비줄게. 얼른 얼른 집어야 되겠다. 또 하마 손 따와볼라 한다. <laughs> 자, 이웃님들 고추 요렇게 보관해갖고 두고두고 오래오래 드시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 항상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건강하이소.